안녕하세요. 비즈시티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 캐릭터 헬로키티를 만들어 봤어요. 헬로키티는 앞면에서 봐도 이 얼굴, 옆면에서 봐도 이 얼굴 모양으로 보고 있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저도 앞면에서 봐도 이렇게 보이고 옆면에서 봐도 이 얼굴이 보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럼 만들어 볼까요? 비즈를 놓아봅시다. 몸통 뼈대, 얼굴 뼈대도 놓아주고요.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몸통 조각들도 만들어줄게요. 하얀색 비즈로는 머리를 만들 조각들을 놓아줍니다. 빨간 리본이랑 눈이 있는 얼굴 조각까지 만들어주면 끝! 조립을 해봅시다. 1번 조각의 가운데로 2번 조각을 끝까지 밀어 넣어줍니다. 그 위로 3번 조각도 쭉 밀어 넣어주고 4번 조각까지 이어서 조립해주세요. 5번 조각으로 몸통의 바닥 부분을 조립해주고 이 길쭉한 곳이 꼬리 부분, 뒷방향입니다. 6번 조각을 팔 쪽부터 끝까지 끼워줍니다. 반대쪽으로 7번 조각도 똑같이 조립해줄게요. 8번 조각은 앞쪽 배 부분에 끼워주고요. 9번 조각은 뒤쪽 등 부분에 조립해줍니다. 이어서 10번 조각도 뒤쪽 등에 끼워주고요. 이건 팔 아래쪽으로 끼워서 앉아있는 다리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반대쪽에서 12번 조각도 똑같이 끼워주세요. 조금 덜렁거려도 걱정 마세요. 조립하다 보면 고정됩니다. 앞에 배 부분에 13번 조각을 끼워주고 발 부분, 발 위치에 각각 2개씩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우면 흔들거리던 다리 부분도 잘 고정된답니다. 다 만들어진 몸통은 잠시 따로 두고 머리를 만들어 볼게요. 18번 조각의 아래쪽으로 19번, 20번 조각을 차례로 끼워줍니다. 21번 조각은 18번 조각의 가운데 구멍으로 끼워주고 22번 조각은 위쪽으로 조립해주세요. 23번 조각도 그 위로 조립해주고요. 이건 앞면에서 중간에 끼워줍니다. 25번 조각은 앞면에서 살짝 위쪽에 조립해주고요. 이 두 조각은 얼굴의 양 옆면에 맞춰 끼워주세요. 뒤로 돌려서 28번 조각을 끼워 뒤통수도 막아주고 29번 조각도 뒤쪽에 하나 더 끼워주면 뒤통수가 완성! 이 조각들로 헬로키티의 통통한 볼 느낌을 살려주고 앞쪽으로 빨간 리본이 달린 얼굴 앞면 조각을 끼워줍니다. 눈이 있는 귀여운 얼굴 조각까지 끼워주면 헬로키티 얼굴도 완성되었어요. 이제 아까 만든 몸과 연결해 볼게요. 얼굴을 연결할 때 얼굴이 정면을 바라보도록 끼울 수도 있고 얼굴을 옆으로 돌려서 끼우면 헬로키티의 시그니처 포즈도 만들 수 있답니다. 머리를 빼고 끼울 때 좀 호빵맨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동안 만든 산리오 시리즈들과도 함께 놓아볼까요? 기왕이면 헬로키티의 시그니처 포즈로 놓아주는 게 더 좋겠네요. 얼굴 방향을 바꿀 수 있는 헬로키티 입체비즈 만들기 도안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로 들어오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